삼체 가서 원트에 띄울 겁니다. 오늘의 원트. 이미 32번을 질렀지만, 예, 오늘의 삼체, 예, 오늘의 원트로 삼체에서 띄울 거예요. 가겠습니다. 재료 개수는 모자라진 않을 거예요. 다 맞춰놓고 다 준비를 해놓은, 어제 다 준비를 해놓은 상태라 부족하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갑니다. 오늘의 1트. <clears throat> 오늘의 1트. 자, 헬스맨님과 AA님이 배팅을 해주셨는데 33번째 재련 시도일 거예요 아마. 가자. 아, 참 쉽지 않아요 항상. <clears throat> 남들은 뭐 10트 안 해도 20강 띄우던데. 하하하. 와, 선우님 1만 후원이요? 아. <laughs> 어제 또 다른 분들이 또 제가 장기백을 보면 뭐 골드 이 상금 5,000고를 예, 후원하시겠다라는 분도 계셨었고 막 이랬는데, 예, 뭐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죠. 예. 근데 그 퍼센테이지까지 사실 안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5트 안에 떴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try 가겠습니다. 어제 또 막 장기백 미션이 있었어요. 장기백 하면 후원하겠다는 미션도 있고 이랬는데, 자, 2트 가보겠습니다. 자, 오! <laughs> 34번째 만에 떴어요. 20강이 34번째 만에. 이야, 대박. 와, 저 이제 무기 20강 블레이드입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지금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저는 무기 20강 블레이드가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빨리 떴다. 와, 너무 빨리 떴다. 이게 쫄깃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게 쫄깃함이 있어야 되는데, 아, 쫄깃함이 없었어요. 그죠? 아, 이트 만에 떴어요. 이트 만에. 이트 만에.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다 투표 해주신 분들 다꽝 이틀 만에 떠서, 오늘 이틀 만에 떠서, 와, 이거 이제 이 재료를, 남는 재료를 대원이 다 빨아먹을 거예요. 예. 이 재료를 대원이 다 빨아먹을 거라서 이제 대원도 그러면 생각보다 높은 단계까지 갈 것 같아요. 이 남은 재료를 대원이 다 빨아먹을 겁니다, 이제. 아, 근데 이게 오늘 이트지 실제로 제가 20강에 진입해서는 34번째 때 뜬 거예요. 33번째가 오늘의 원트였고 34번째 때 뜬 거죠. 와, 감사합니다. 와, 아, 이게 20강을 띄우네. 야, 아, 대박인데. 예, 오늘 58% 장기로 시작해서 두 번째 떴어요. 자, 만취님 순서대로 적을게요. 바모스, 규관님, 아트님. 지금 사다리 보이죠? 오케이, 나가고 있어요, 방송. 자, <clears throat> 여기다 걸까요? 여기다 걸까요? 아, 끄트머리에는 하고, 끄트머리? 랜덤. 어디에다 누를까요? 알아맞혀 보십시오. 맨 끝에 달게요. 당첨. <laughs> 자, 사다리 시작. 여기서 이걸 가려야지. 이걸 가리고 중간을 가릴게요. 중간을 가려서 시청자분들이 예측을 못하게. 그래야 더 재밌으니까. 자, 그 다음에 사다리 타고 내려가는 걸 보죠. 자, 사다리 시작은 눌렀습니다. 아, 밑에 이거 안 눌렀대요. X, X, X. 자, 일단 만치님부터. 자, 꽝. 만치님 꽝. <laughs> 만치님 지금 저희랑 소통도 잘 실시간으로 안 되고 있는데, 아, 꽝 되셨어. 아, 까비요. 자, 갑니다. 바모스. 바모스도 꽝. <laughs> 두 분 중에 한 분, 규관님과 아트님. 아, 쫄깃쫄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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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관님과 아트님. 자, 규관님 가자. 규관님 당첨되셨어요. 네, 규관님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자는 규관님이세요. 규관님 축하 축하. 규관님 서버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요. 아, 그렇네. 녹차님 말씀대로 나누자던 사람이 복을 받았어요. 와, 역시 사람이 마음을 착하게 먹으면 하늘이 돕나 봐요. 예, 너무 너무 권선징악적인 멘트였지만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보자. 아, 아름답다. 하하, 아름답네. 아름답다. 아, 멋진데? 멋진데? 반짝반짝. 반짝반짝. 와, 멋진데? 이렇게 또 규관님을 가운데 놔드려야지. 센터에 주인공이시니까. 자, 한방 박을게요. 펴펴. 어? 왜 안 돼? 프린트 스크린 왜 안 되지? 아, 됐다. 펴. 다시 앞에 보실 때 잡아서. 아, 왜 내 캐릭 앞에 안 봐? 야, 앞에 봐. 펴. 오케이. <laughs> 그때 구원의 섬이요? 그때 구원의 섬 나왔으면 그래도 그냥 받아들이고 했겠죠. 아, 원래 이런 게임인가 보다 하고 그 당시 때는. 축하드립니다. 규관님 덕분에, 네, 또 이트에 또 베팅하셨던 모든 세 분, 남은 다른 세 분 덕분에 이트에 뛰었어요. 감사 감사. 축하 축하.